대학원 1학년 때 여름방학 때 거기 3학점을 준대 가면은. 그래서 제 발로 기어 들어가요. 호두마을을. 호두마을 가서 얻은 것이 참 많지요. 나는 진짜 내가 어떻게 볼 때 두 번째의 어떤 죽음의 고비? 호두마을에 갈 때 나는 유언장까지 써놓고 갔어요. 유언장 써놓고 통장 놓고 열쇠 놓고 그렇게 하고 애들 보고 얘기하고 나는 그러고 가. 근데 그 가기 전에 한 달 동안 나를 빙의시켜요. 어떻게 빙의시키냐? 2600년 전에 내가 부처님의 제자가 되겠습니다. 어떻게? 편단우견, 오른쪽 어깨를 드러내고 가사를 두르고 맨발을 벗고 그 다음에 이거 바로 이렇게 듣고 이 모습을 내가 한 달 동안 나를 각인시켜요. <laughs> 끝끝내 나도 보통은 아니거든. 가서 맹으로 가서 시간 때울 수는 없잖아. 작정을 하고 가는 거야. 그 위빠사나 이거를. 근데 왜 위빠사나를 했냐면 내가 대학원 들어갔는데 그게 동국대학교가 생긴 100주년 기념이래요. 그래가지고 대동국대학교 선학과에, 불교학과도 아니야, 선학과에 위빠사나가 들어와. 정준영 교수라고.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보면은 나는 굉장히 행운아이면서 운명처럼 그거를 공부하게 돼요. 위빠사나 그거를 과를 개설해줘요. 신기하죠. 내가 처음에 동국대 생긴 이래로 100주년 만에. 그 나는 위빠사나를 다 여기 뭐야 1년 반, 그러니까 석사를 두 강좌를 다 들어가지고 복수를 해갖고 다 듣게 돼요. 그거를. 그래서 나는 그 생각도 했어. 내가 위빠사나 강의하라면 강의도 하게 생겼어. 지금 책도 다 있어요. 아주 딸딸딸딸딸딸딸 했죠. 근데 사이사이에 많이 싸웠지. 뭐 니미따가 솟아난다. 니미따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니미따가 무슨 심장을 하면 심장 안에 니미따가, 아이고 심장 수술한 사람 딸이 맨날마다 니미따 보겠네. 개뿔이나 칼로 도려댔는데 그 맨날 싸웠어. 그 정준영 교수랑 그 위빠사나 교수랑 싸우고 안 믿었어요. 이거를. 안 믿었는데 여름방학에 그걸 호두마을에 다녀오면은 3학점 준다 그러고 그 누구도 수불스님 안국선원도 3학점 두 개 다 들어요. 나는. 3학점이면 작은 건 아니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어 30학점을 졸업해야 되는데 3학점 6학점이면 굉장히 큰 거야. 나는 그때 학원을 경영했어가지고 엄청 힘든 가운데 내가 했잖아. 차 끌고 가다가 그 동호대교 두 번, 세 번 박았어. 한강다리로 안 떨어진 게 다행이지. 엄청난 삶을 살았죠, 내가. 그래서 그거 하면서 이거를 3학점을 가게 돼요. 안국선원도 내가 마쳤고요. 그거 다 알지. 일주일. 그래서 여기도 이제 그 호두마을도 갔는데 5박 6일 하는데 뭔가 필이 와. 그래서 9박 10일로 늘려. 그 9박 10일 안 늘렸으면 큰일 날 뻔했어. 9박 10일 늘려서 <laughs> 얻은 게 <laughs> 새로운 경계를. 그래서 나는 이 위빠사나도 이렇게 부정하지 않아요. 하지만 이 간화선과 다른 점은 이 정신세계가